돈키호테. 크리스마스 트리 and birthday boy. 음, 귀여워. 생일 축하해. 카트를 끌어야 해. 어.
어.
좋아. 카트 끌고 가자, birthday boy.
두 개로 할까 그냥?
응. 땅땅땅 땅땅 땅땅 끼어때.
아니 저기 목걸이도 판다. 돈키호테.
어, 어 봐. 명품 가방이다.
똥똥똥똥 돈키호테.
아니야, 통을 한 번 더 해야 돼. 땅땅땅 땅.
똥똥똥똥 돈키호테.
아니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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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예. 가자. 아이.
오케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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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
가게 줄 가게 줄이 같은데?
아, 이쪽이 아니었어?
어.
어, 이쪽이었어?
이거 먹어도 배고프면 다 그냥 가다가 그 김치 김치 세트 이거
앉아서 드세요. 좋아. 우리, 우리, 저기 두 자리 있는데?
그래. 뭐 나가비는 이거 먹어.
어.
음.
ちゃんと聞くだろ、駅員に。 <laughs> まあそういうもんだからな、 買いの。
섬세한 손길.
어?
엄청 섬세한 손길.
買いに行ってくれた人とかな、話。
응. 맛있겠다, 냠냠.
うん。あ、近いよ。うん。もうさんじゅっぷんで駅、駅から駅は着いちゃう。
어, 나 진짜 기대돼. 근데 계란말이 저거 천오백 원이면 비싸다. 아닌가?
응.
싼 건가? 그 이제 웬만하면 다 긴팔 입고.
그러네.
별로야, 뭔가 이상한 사람이잖아.
왜? 난 저거 맨 왼쪽 거기 귀여운데, 얘? 핫도그. 이거. 음, 예. 사고 싶다.
그렇지.
기억나.
기억나지?
엄청 크다. 아, 싫어. <laughs> 아, 왜 그래?
어? 아니, 아니.
용돈은 건드리는 거 아니야.
그거 이기면 용돈 오빠 플러스 오만 할게. 그거 지면 마이너스 오만 할게.
아니, 싫어. 싫어.
얘기하자.
싫어.
일부러 먹었다고?
무서워. 아니, 안 먹었다.
언제 먹었어?
안 먹었다. 안 먹었다.
어떤 놈이랑 먹었어?
이도도.
어, 오빠가 봐줄게.
이도도.
어?
이도도.
오빠가 봐줄게. 어떤 놈이랑 처먹었어.
이뚜, 뚜뚜.
<laughs>
안 돼.
이지.
맞지? 들어가. 우리 도도새.
어,
왕. 귀여워. 뚜시. 뚜시. 자.
이, 이 하고.
자. <laughs> 잠깐. 맛있겠다.
우리 그래?
왕. 바디워시 보러.
뭐 겨울용이 없어?
아, 귀여워. 초카와이에.
어, 일로, 일로, 일로 갈까?
아. 여기도 이쁘다.
이쁘다.
응. 와. 징기빙기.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
어, 좋아.
이거 이 파스타 파스타
응.
이거 아니야.
응. 응. 저기 꼭대기 뭐지?
아, 이거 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스키야키. 이거 하고 이거 추가하면 되고.
여기 더더더 귀여워 죽겠네.
어, 어. 이건 뭐지?
아. 귀여워. 맛있겠다.
이거 생계란이야.
아우, 진짜 넣어야겠네?
언제 넣어야 돼?
지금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아, 아니야. 계란을 부탁구네.
아, 계란 찍어 먹는 거구나.
<laughs>
<laughs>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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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스키야키, 맞지? 아, 그걸, 아, 그걸 몰랐네.
응. 먹자. 좋아. 오예.
그 절?
어.
저 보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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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그래갖고 무슨 절 그런 거.
제가 맞아. 아사쿠사.
대박이다. 대박이다. 내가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오빠가 중간에 포기하려고 해서 어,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어,
<laughs> 좋아. 생일 축하해. 자, 생일 축하 짠.
음, thank you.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hank you.
귀여워. 어때? 맛있어?
와,
<laughs>
진짜 달라.
귀여워.
진짜 달라. 와. 정말 여기 어떻게 아, 알았대?
그러니까 구경하라는 건가? 아니면 실제로는 엄청 빠른데 우리가 그렇게 못 느끼나?
아니야, 엄청 좋게. 그래? 이거 봐.
귀여워.
캔슬이라고.
안 돼.
어,
와, 어, 여기는 거리니까.
김여주인데? 김여주 있네?
어, 가자.
오, 이뻐. 오, 왜?
어, 가자.
방이 이쁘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어.
어, 근데 밤에도 이쁘지 않아?
어. 어, 저 멀리 신전이 보이네. 사진 찍으러 갑시다. 좋아. 돈키호테. 오.
그렇지. 사람도 있는데.
응.
이거 이거는 그대로 집에 들어갈래.
그래. 가자, 가자. 갑시다. 좋아, 가자. 마지막 식사. 잘 먹겠습니다.
아침 나서 이천 원 했는데.
아, 진짜? 오빠 거엔 김이 있고 내 거였니? 오빠 달라?
오늘, 오늘 전화
어. 응. 김치 줬음.
전화 말하자마자 바로.
안녕. 안녕. 빠빠이. 삼백 원. 아, 삼백 원.
얘는 왜 도쿄 건 없어?
일본에서 약 그걸 있었고 작은 거? 너무 작다. 걸면 돼. 좋아. 얼마나 이뻐.